비례대표제는 우리나라가 직면한 정치의 극한 대립과 지방 소멸의 위기를 해결하기 위한 제도적 수단으로 주목을 받고 있고, 21대 총선에서는 준연동형이라는 변형된 제도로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저와 홍준영 교수가 계속해서 비례대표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이유는 이 제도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워낙 강하게 형성된 탓에 그 확대의 필요성이 제대로 공론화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좀 더 다른 시각에서 함께 고민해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서울대학교 홍준영 교수와 함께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제 생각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문제를 오랫동안 다뤄온 한 신문 기자의 글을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례대표제의 효용성은 최근 들어 오히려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첫째, 지방 소멸 때문이다. 둘째, 정치 양극화 때문이다. 비례대표제를 강화해서 다당제 출현을 유도해야 수도권 집중으로 인한 지방 소멸을 막을 수 있다. 거대 양당이 적대적으로 공존하는 정치 양극화를 막을 수 있다. 외국의 사례를 보면 한쪽에서는 승자 독식, 소선거구제의 폐해가 점점 더 심해져 정치가 희극화되는 현상이 일어나면서 포퓰리즘이 발호해서 민주주의의 위기를 겪고 있는 나라, 대표적으로 미국과 영국을 들 수 있겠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통하여 경쟁 정당과의 적대적 대결 구도를 완화하는데 상당히 효험을 보고 있는 독일 같은 나라가 눈에 들어옵니다. 우리는 어느 쪽으로 가야 할까요? 비례대표제 역시 부작용을 낳을 우려가 없다고 할 수는 없겠죠. 비례대표제 역시 하나의 제도이기 때문에 결함이 있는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얼마든지 그런 결함들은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해결책으로는 권역별 비례대표제, 연동형 비례대표제, 그리고 정당이 아닌 비례대표 후보 개인에게 직접 투표하는 개방형 명부제, 중복 출마제, 석패율제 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양한 보완책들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비례대표제 확장을 주장할 수 있는 거죠. 현행 선거제도 가운데서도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거대 양당의 쌍두 지배를 더욱 공고히 만들지 않았냐고 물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지난 총선 때 도입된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애초에 취지와는 다르게 위성정당이라는 수치스러운 해프닝을 남기고 결국은 거대 양당의 기득권을 오히려 더 강화시켜주는 결과를 가져오고 말았습니다. 먼저 위성정당의 전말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21대 총선 당시 거대 양당이었던 더불어민주당은 더불어시민당이라는 위성정당을 만들고 국민의힘의 전신이었던 자유한국당은 미래통합당으로 당명을 바꾼 다음에 미래한국당이라는 위성정당을 만들어 사실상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무력화시켰습니다. 민의를 더 반영한다는 명분 아래 도입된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무산시키고자 만든 미래한국당, 더불어시민당, 그리고 열린우리당은 각각 19명, 17명, 3명을 비례대표로 당선시켰습니다. 그러나 예상했던 바와 같이 총선이 끝나자마자 얼마 지나지 않아 모당, 그 당들을 만들어준 어머니 당과 <laughs> 합치는 방식으로 해산했습니다.
총선 당시에 거대 양당의 한 축을 맡았던 더불어민주당과 비례통합당은 국회의원 수와 국고보조금을 전리품처럼 사이좋게 나눠 가졌습니다. 당시에 위성정당이 없었다면 각 정당이 얻은 비례의석수는 얼마나 됐을까요? 거대 정당이 얻은 비례의석수는 위성정당이 없었을 때 얻게 되는 비례의석수와 적지 않은 차이를 보입니다. 당시 최대 혜택을 얻은 당은 그 덕에 압도적 과반수를 차지한 더불어민주당이었죠. 한편 위성정당 문제를 바로잡으려는 헌법 소원이 제기되었지만 자기 관련성이 없다는 등의 이유로 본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각하 결정을 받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